안녕하세요, 토니오 셰프입니다. 신세계백화점과 함께 봄철에 꼭 먹어야 하는 식재료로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봄철 주꾸미입니다. 어, 사실 경상도 지방에서는 쭈개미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쭈꾸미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주꾸미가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사월, 오월 중에는요, 더욱더 좋은 맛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주꾸미를 이용해서 만들어드릴 요리는요, 주꾸미 마늘종 버터 볶음밥입니다. 재료는요, 밥, 주꾸미, 마늘종, 마늘, 무염버터, 고추장, 설탕, 양조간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먼저 마늘종부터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마늘종 같은 경우에는 어, 보시면 사실은 이렇게 좀 약간 허연 부분까지 다 잘라 주셔야 되는데 아깝잖아요. 마늘종이 얼마나 비싼데. 뒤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 정도만 제거를 해주셔도 어, 질긴 부분 없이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어요. 끝부분을 잘라주십니다. 이렇게 잘라주신 마늘종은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마늘은 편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십니다. 편으로 썰게요. 어, 마늘 두께는 상관이 없어요. 주꾸미 마늘종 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단해요. 제철 맞은 주꾸미만 있다면 사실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laughs> 엄청 맛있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주꾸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야, 엄청 신선해요. 그리고 보시면 알도 이렇게 차 있죠. 주꾸미는 손질된 주꾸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안에 머리 쪽을 뒤집어서 내장을 제거해 주시고요. 어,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밀가루 같은 것도 이렇게 바락바락 눌러 주신 다음에 어, 흐르는 물에 헹궈 주시면 됩니다. 손질된 주꾸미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줄게요. 머리는 따로 떼어내고 다리는 이런 식으로 잘라 주시면 돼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십니다. 어, 머리 부분을 이렇게 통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나중에 요리했을 때 보기가 좋아요. 사실 이 주꾸미 같은 경우에는요, 타우린 함유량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지치고 이럴 때는, 나른할 때는 주꾸미로 요리를 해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꾸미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 음, 저는 좀 큼직큼직하게 썰었어요. 이렇게 재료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썰어준 재료들을 볶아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볶아주는데도 순서가 있어요. 어, 먼저 마늘부터 볶아서 향을 올려주셔야 돼요. 무염 버터 사용을 하겠습니다. 버터 넣어주시고요. 불은 너무 강불로 해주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 버터 같은 경우에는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어, 너무 센 불로 해주시면 버터가 손쉽게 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터를 싹 녹여주시고요. 마늘도 같이 이때 넣어주시면 돼요. 마늘 넣을게요. 그 버터 향하고 마늘 향하고 올라오면 얼마나 향이 좋을까요? 어, 버터는 중불 정도에서 팬을 달궈주시고, 그리고 천천히 마늘 향을 뽑아주시는 거죠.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버터 끓어오르는 거 보이시죠? 버터가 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끓어오릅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늘 버터가 타지 않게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마늘이 지금 약간 노란색으로 변하고 있죠? 이때가 되면 이제 마늘 향이 이제 올라와서 그게 느껴지기 시작하세요. 어, 요때가 바로 타이밍입니다. 요때 밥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밥은 찬밥으로 준비하시는 거 아시죠? 자, 밥을 넣고, 그리고 여기에 고추장을 넣어주십니다. 고추장은 이 정도만 넣을게요. 그리고 볶아주시면 돼요. 이 고추장 같은 경우에도 사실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다른 볶음밥하고는 좀 틀리게 불을 너무 세게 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오늘의 메인 제철 식재료죠. 주꾸미를 넣어주십니다. 신선한 제철 맞은 주꾸미를 넣어주세요. 마늘쫑도 넣어주세요. 여기에 간장, 그리고 설탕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주꾸미를 넣고 볶다 보면은 주꾸미에서 수분이 나와서 어, 다시 한번 또 이 볶음밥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어, 도와줍니다. 어, 물이 부족한 것 같아요 하시면서 여기다 물을 더 부어주게 되면 오히려 약간 조금 묽어질 수가 있어요. 주꾸미를 넣는 것으로 그냥 수분 조절은 끝이 납니다. 음. 이 주꾸미 버터 볶음밥의 특징은 일반 볶음밥하고는 맛이 좀 틀려요. 일반 볶음밥은 보통 오이를 넣고 이렇게 볶아낸다든가 아니면 뭐 김치 넣고 볶잖아요. 어떤 맛이냐면요, 그 볶음집에 가서 밥 볶아 먹는 느낌 있죠? 거기에 버터 향이 살짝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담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신선한 서해안 주꾸미를 이용한 볶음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사실 보통 이 주꾸미로는 볶음밥을 잘 안 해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 제철 맞은 신선한 주꾸미여서 그런지 볶음밥으로 요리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향도 굉장히 좋고요. 이 주꾸미 씹는 맛도 너무 좋아요. 신세계 백화점을 통해서요, 제철 맞은 신선한 주꾸미를 이용해서 맛있는 요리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